3원칙, 수직압입니다. 우리는 중력에 살죠. 모든 힘은 중력에서 체중을 실을 때 하는 사람이 편해요. 그리고 이걸 우리가 이제 면의 90도라고 표현을 했는데 인체가 있어요. 내가 면의 90도로 딱 들어가면 조금만 실어도 뭐예요? 그 부위에 적절한 긴장감이 생기면서 우리 손에는 딱딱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 딱딱하다는 느낌부터 고객은 자극을 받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딱딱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만지면 그걸로도 충분해요. 근데 이걸 놓치고 내가 힘으로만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반응을 우리가 알아챌 수가 없어요. 고객도 마찬가지고. 이걸 침으로 잠깐 또 표현하면 침을 찌를 때요. 탁 찌르잖아요. 그때만 안 아프면 저 안에서는 아무리 후벼도 뭐요? 그렇게 아프다고 느낌 안 느껴요. 우리 몸에는 감각기가 피부에 다 있어요. 많은 감각기가. 그래서 되고 그 피부 감각기가 인지 못할 정도로 탁 순간 찌르면 그다음부터 아픈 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두려워가지고요. 아, 찌를까 말까 찌를까 말까 탁 하잖아요. 따가워 죽어. 찌릿해서. 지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그 층에서 자극을 할 수 있어야 효과가 있어요. 일단 그런데 기본은 뭐예요? 수직으로 눌렀을 때 뭔가 단단한 긴장감, 거기서부터 실은 근막 조직들이 많이 형성돼요. 피부보다는. 그럼 그 안에서 이렇게 풀면 돼요. 이렇게. 근육이 뭉친 것을 찾으면 돼요. 그게 면의 90도, 다른 말로는 수직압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면의 90도죠. 여기는 이게 면의 90도죠. 그래서 면의 90도로 가면 조금만 눌러도 바로 이 조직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살짝만 해도 충분히 자극 줄 수 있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힘을 실 때 이 수직압은 이거예요. 요거 검상돌기가 힘을 주는 힘점과 이렇게 이 수직으로 될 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우리 <clears throat> 넥타이 있죠? 넥타이를 이렇게 쭉 메고 뚫어뜨리면 축 처지잖아요? 그 방향이 힘을 싣기 가장 좋은 자세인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렇게 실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렇게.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손맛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시간상 1분씩만.
네.
자, 그래서 이런 육합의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게 수직이 되려면 이렇게도 안 되죠. 이렇게도 안 되죠. 그 면에 대한 수직을 딱 느껴보면 힘이 싹 들어가는 걸 느껴요. 예, 요거를 나중에 이제 영상으로 찍는다면 요 부분만 한 20분 정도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짝힘의 원리가 있고요. 짝힘의 원리는 이런 거죠. 내가 체중을 실어 눌렀어요. 근데 이 힘이 한계가 있네? 그럼 반대편을 이렇게 올려요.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쪽이 뭐예요? 힘이 더 들어가요. 그래서 고객의 몸을 이렇게 틀던가 하는 거죠. 이렇게. 내가 눌러주는 곳으로 힘이 집중되도록 어딘가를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나는 힘을 안 쓰지만 그 고객의 힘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이쪽에 압이 받아져요. 이걸 우리가 짝힘의 원리라고 해요. 세 번째는 고객의 자세예요. 고객을 어떤 자세로 하느냐, 내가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그 조직을 쉽게 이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외국에서 하는 이제 방법 중에는 ART가 있어요. 근육을 뭉친 걸 눌러주고 그 근육이 최대한 늘어나고 수축이 되도록 계속 운동시켜주는 거죠. 이것도 꽤 재밌어요. 그래서 우리가 풀려고 하지 말고요. 뭉친 곳을 딱 찾아. 그리고 그 근육이 최대한 늘어날 수 있는 각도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 누르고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놓고 푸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뭐예요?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문제의 근육이 수축 이완이 되면서 조직 간의 이완이 잘 되고, 그 다음에 고유 수용기가 제 기능으로 돌아와요. 이게 빨라져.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PRT라고도 얘기하고요. 자세를 이용해서 이완하는 테크닉이에요. 잘 보세요. 얘가 뭉쳤어. 뭉친 곳은 긴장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자세를 이렇게 보더니 뭉친 게 사라지네? 그냥 그대로 우리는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세를 유지한 뭐예요? 근육의 그 길이, 감지하는 수용기가 인지를 하기 시작해요. 이렇게 했더니 편하네 라고. 편하면 뭐예요? 긴장을 안 해요. 긴장을 안 하면 뭐예요? 그 다음부터 서서히 이완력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게 되고 있는 거예요. 세상 편하지. 그리고 나서 충분히 몸이 인지하고 긴장도가 사라지면 놓고 이렇게 살짝 놔줘요. 그럼 이것도 효과가 꽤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고객 그냥 마루타처럼 딱 놓고 막 우리가 하려고 하지 말고 그 고객의 몸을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지속감. 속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빠르게 만질 거냐, 느리게 만질 거냐, 어느 방향으로 풀 거냐, 이런 거 다 중요해요. 자, scar. 상처가 난 사람이 있어요. 상처가 나면 그 부위가 겉에 살짝 나면 피부층만 아물겠죠. 근데 피부를 지나 진피, 근막까지 찔릴 수도 있죠. 깊은 상처. 그럼 뭐예요? 그 안에 있는 표피, 진피, 근막이 어떻게 될까요? 아물면서 달라붙어요. 세 개가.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따로따로 놀아야 되는데 상처가 깊으면 표피, 진피, 근막이 다 달라붙는다고. 세 개가. 붙으면서 어떻게 붙겠어요? 꼬이면서 붙어. 그러면 이렇게 꼬이면 이쪽에 근막이 뭐예요? 다 이쪽으로 집중되죠. 결국은 모든 움직임의 패턴이 달라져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거 상처 조금이 그렇게 영향을 주겠어? 어떤 사람은 그래요. 그래서 자세가 틀어졌거나 뭘 해도 치료가 안 되는 사람은 뭐를 봐야 돼요? 어딘가 상처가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 상처는 뜸도 마찬가지입니다. 뜸도 뭐예요? 결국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 놨지만 오래 뜨고 많이 뜨면 표피, 진피, 근막까지 다 조직이 어떻게 돼요? 일단 상처가 남겠죠. 그들이 달라붙는다고 이렇게 해요. 세 개가. 그러면 일단은 수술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칼자국이 났어. 그럼 조직이 이렇게 아물겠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푸는 게 좋을까? 이렇게 푸는 게 좋을까? 결국은 내가 이 방향성에 따라서 잘 보세요. 이렇게 풀면 여기 일리 갈 거고 이렇게 풀면 여기 일리 갈 건데 방향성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하죠. 그럼 어느 방향으로 풀어야 돼요?
반대가 아니고.
예? 잘 안 가는 방향으로 풀어줘야 돼요. 잘 안 가는 방향. 그것도 좀 이따 한번 보죠. 자, 그래서 이 방향성도 중요하고 그리고 걔를 풀어주는 시간 필요한데 그 시간이라는 건 결국은 뇌가 인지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호흡 사이클이 있어요. 몸이 움직이는 흐름이 있다고요. 가장 안정적일 때는 보통 호흡이 1분에 14번 내지 15번이 돼요. 편안하게 호흡을 할 때. 그런데 그 호흡이 두개골 있죠? 두개골 움직입니다. 이 리듬이 역시 그와 비슷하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그 리듬대로 우리가 자극을 주고 나오는 게 좋은 거죠. 몸이 수축할 때 눌러주고 흡할 때 놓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호흡할 때 눌러주고 흡할 때 뛰는 것. 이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거고요. 그런데 특정 부위는 이 부위와 뇌가 뭐예요? 서로 인지를 하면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데는 뭐 PRT 같은 경우에는 1분 넘어 3분, 6분까지 있기도 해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치료 진짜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놀러 갔거든. 딱 대고 있어. 내장기 치료하고 있더라고요. 딱 대고 있는데 같이 간 사람하고 대화를 했거든요. 아직도 대고 있네. 오래 하고 있구나. 그리고 대화를 했어요. 또 대고 있네. 전체적으로 봤더니 10분 정도 하더라고요. 풀릴 때까지 있는 거야. 그렇게 우리가 있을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지속감은 좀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은 뭐다? 호흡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제 조합인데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싶어요. 근데 이제 결국은 상호 신뢰이기도 합니다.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좋아질 것이다. 받는 사람은 이 사람의 실력이 있고 나를 좋게 해줄 것이다. 이런 것도 있고 그 안에는 이 뭔가 에너지의 교류도 있는 거예요. 특히 호흡할 때 눌러주고 흡할 때 뛰는 것도 하나의 뭐예요? 조합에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경압, 강압일 때도 뭐예요? 몸이 원하는 압을 해주는 것 자체도 뭐예요? 조합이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은 고객과 이 시술자 간의 큰 다양한 이제 그 요인들을 얘기하겠습니다.